한솔아, 어떻게 되는 거야? 엄마 설명해줘.
콩나물 자랐어.
여기다가 분무기로 물을 뿌려줘야 돼.
그럼 콩나물은?
그 위에다 뿌리면 돼.
아, 싹!
아니, 이거 어차피 심지가 있어서 물이 올라오는데 왜 분무기로 물 뿌려야 돼?
한참 걸리니까.
어?
사던 거야.
한참 걸리니까.
분무기.
한별아, 콩 좀 보여줘, 엄마. 왜 안 보여줘? 치사하다. 우와, 그거 먹으면 안 돼, 한별. 배고프다고.
나도, 나,
한 별에다 조금만 줘.
한별이 또 몇 개만 줘, 한솔아.
음.
나도 못해.
야, 한 개 주지 말고, 이 녀석아.
세 개.
우와, 많이 줬다. 자.
여기다 뿌려. 콩나? <laughs>
이렇게 하나씩 뿌려, 이렇게.
어. 그러면 콩나물이 거기서 저 종이를 뚫고 뿌리가 내릴 거야.
야, 너는 배고프다고 하나씩 주워 먹으면 안 돼.
네, 나도. 조금 더 줄게, 손 줘봐.
근데 한솔아, 이거 어떻게 콩나물이 되는 거야?
여기 신발에 이거 다 뿌리고.
한솔아, 이거 어떻게 콩나물이 되는 거냐고.
왜?
바빠, 지금.
우리 애기 말 걸으면 안 돼.
왜?
왜 해야 돼? 하면 어, 줄 거야.
<laughs> 엄마
파랑.
야, 콩나물 다 떨어진다.
궁금해.
콩나물 다 떨어져.
먼지, 먼지 묻은 콩나물 되겠다.
아니야. 엄마가 그렇게 만나면 진짜로 그렇게 돼.
알았어. 말 조심할게.
빨리 좀 뿌려, 그냥. 부어.
싫어.
마음이지 뭘.
엄마, 물 줘.
예쁘게 심고 싶대.
안 돼.
물 뿌려, 안 뿌려도 돼, 안 돼.
왜?
나중에 콩나물 다 뿌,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물 한번 뿌려.
아니. 다, 다 네 번씩 하자.
마지막 한 번이야. 됐어, 됐어. 됐어. 됐어요. 자, 이제 이거는 덮어서 놔두면은 싹이 틀 거예요.
어디 놔둬요?
이건 따뜻한 곳에 놔두면 돼요.
어디 놔둬요? 따뜻한 곳이 어디예요?
엄마 화장대 위에다 놔두면 되겠다. 아!
야, 엄마 화장대 비줘봐.
<laughs>
엄마 화장대 말고.
그럼 어디 놔둘까? 저기다 놔둘까?
아빠 책상 위에 놔두자.
응?
아빠 책상 위에 놔두자.
내 아빠 책상 위에 말고.
그러면.
우리 저기, 아, 로봇 청소기 먹겠구나. 저기 노란색 의자를 치우고 저기다 놔두자.